예뻤어 날 바라봐주던 그 눈빛. <laughs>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곡입니다. 이 히트곡의 주인공이죠. 데이식스 도운이 바다의 왕자로 돌아왔습니다. 바로 만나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낚시인과 팬분들에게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데이식스에서 드럼 치고 막내로 있는 윤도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또 제대로 드럼을 치기 시작한 거는 데뷔하고 나서라고 들었습니다.
제가 이제 전공을 했었어요. 전공해서 예고를 갔다가 예대를 갔다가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아는 조교 형님께서 너 이거 지금 JYP에 드러머 자리 비었다. 네가 오디션 한번 봐봐라. 이래가지고 오디션을 봤는데 정말 운이 좋게도 이미지가 좀 맞았나 봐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연예인이 됐어요.
누가 봐도 잘 치는 그런 드러머가 되고 싶다는 포부를 한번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쵸? 네.
그거에 대해서 좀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도 궁금해요.
일단 최대한 스틱을 안 놓으려고 하고 있고 연습을 계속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내가 갈망했던, 제가 계속 하고 싶었던 스타일을 찾아보면서 아, 이거 한번 카피해봐야지. 카피라고 이제 그 드럼을 똑같이 치면서 이제 이해를 하는 거죠. 아, 이 장르를 할 때는 이런 언어가 있구나. 이 드럼에 이런 언어가 있구나. 이러면서 네, 계속 여러 가지를 시도해보는 것 같아요. 네.
네, 또 데이식스 활동하면서 팬들에게 수많은 곡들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네네.
그중에서 가장 최애곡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저의 최애곡은 좀비인 것 같아요. 저희가 좀비가 나왔을 때가 저희 팀이 약간 휴식기를 가질 때 동안의 곡이었거든요. 이제 쉬면서 어쨌든 저도 똑같은 일상을 되게 많이 반복해왔고 그 좀비에서 가사나 내용 자체도 지금 뭐 똑같은 계속 일상을 반복하는 내가 되게 좀비 같다, 약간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제 심정과 같은 심정을 뭔가 얘기해 주는 것 같아서 위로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네.
그때 낚시도 좀 많이 하셨어요?
그때 이제 낚시를 시작했죠. 네, 그때 낚시를 시작하고 제 터닝 포인트.
터닝 포인트가.
그럼요.
아, 알겠습니다.
낚시도 짬짬이 하셨잖아요.
맞아요.
제대하자마자 3일 만에 완도로 달려갔습니다.
아, 그럼요. 네.
해신 황윤창 프로랑 배에 올랐는데 그 정도로 낚시를 좋아하는데 언제부터 낚시를 좋아하게 됐나요?
낚시 좋아한 지는 제가 지금 한 3년 차? 3년 차 된 것 같아요. 거의. 예. 이제 시작하게 된 계기가 아까 말씀드렸던 휴식기가 좀 길어지면서 저도 되게 안 좋은 생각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뭔가 집중하면서 멍도 좀 때려보고 약간 내 마음이나 생각을 좀 비워줄 게 필요하다 했는데 낚시가 딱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물멍도 좀 때려보고 싶고 이런 생각에 이제 원투 낚시를 하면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자신의 마음을 좀 다스리기도 하고 좀 힐링이 되는 그런 의미에서 낚시가 제격이긴 하죠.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황윤창 프로랑 어떤 연이 돼서 이렇게 친해지게 됐는지 군대 안에서도 고기들의 안부를 물었다고 들었어요.
네. 아, 네, 맞아요. 네.
<laughs> 어떤 인연이 되었을까요?
아, 저는 도시부를 이제 나가서 형님을 이제 알게 됐고, 그 다음에 제가 그 후에 또 낚시를 할 일이 생겼는데, 그때 그 선장님이랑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볼까 싶어가지고 이제 여쭤봤죠. 여쭤봐가지고 이제 형님 번호를 따서, 아, 형님 저 그때 나왔던 그 데이식스 도운이라는 친구인데 이렇게 얘기하자마자 그냥 윤창 형이 그래, 일단 내려와 이렇게 막 이런 식으로 <laughs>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감사했어요. 네.
그 이후에 왕래를 하면서 친해지셨군요.
맞아요. 네.
그러면 그날 몇 마리 낚으셨는지 좀 궁금하더라고요.
이게 어쨌든 빅게임이잖아요.
네.
마리수도 중요하지만 저는 사이즈가 중요하다고 생각해가지고 약간 한 네다섯 마리 정도 잡았던 것 같은데 사이즈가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죠.
저는 1m 넘는 걸 좀 잡아보고 싶었는데 제가 최대 길이가 지금 최근에 촬영한 걸로 인해서 1.5cm가 늘었는데 97.5거든요. 네.
앞에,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그렇지, 그렇지.
히트!
좋다!
히트!
좋다!
히트!
좋다! 아싸, 아싸! 오, 크다! 오, 크다!
아, 나이스.
야, 이거 미터급이다.
아씨, 제발. 미터 될까요?
사람의 97, 95.
아, 97, 97.
안 되네.
97이요, 97. 0.5. 0.5.
<laughs> 7.5.
아, 진짜.
뭐, 다 7.5, 7.5, 저기.
1cm 늘었네요, 1cm. 근데 1m 넘는 거는, 아, 이게 드랙 조절을 좀 잘해야 되나. 어쨌든 좀 연습을 좀 더 해가지고 나가보고 싶어요. 예. 1m는 좀 넘어야지, 아, 그래도 낚시 좀 한다라는 얘기를 좀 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미터급 넘는 걸로 한번 낚아보는 걸로.
예, 제발.
<laughs> 또 그날 부시리로 이두 운동 하시던데요? <laughs> 프로틴 챙겨가겠다고.
빅게임 낚시의 매력이 있다면
열정적인 낚시를 통해서 2두와 3두가 많이 단련된다는 그게 빅게임의 매력이 아닐까. 예. 그래서 다음에 배낚시 할 때는 꼭 프로틴이랑 다 챙겨야 될 것 같아요. 네. 근육 잘 붙게.
회사에서 좋아하겠네요.
네, 회사 입장에서도 너무 좋아할 것 같아서 계속 낚시시키지 않을까요? 아니, 진짜 거짓말 아니고 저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계속 흔들잖아요. 계속 흔드니까 여기도 땡기고, 물론 제가 요령이 없는 것도 있는데 여기도 땡기고 나중에 랜딩할 때 여기도 아프고 그냥 이쪽은 다 아픈 것 같아요.
그죠?
아니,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프로틴. 네. 네.
아까 1m 넘는 미터급의 부시리 및 다른 고기들을 낚고 싶다고 하셨는데 아, 1m 넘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네. 네.
<laughs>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너무 무거워서.
제가 랜딩을, 스킬이 너무 부족해요. 최근에 나왔던 방송도 다시 봤거든요. 한 네다섯 번은 본 것 같은데 보니까 제가 아직 드랙 조절하는 것도 좀 너무 어색하고 아직 초짜예요. 예. 그래서 배울 게 참으로 많습니다.
네, 배울 게 많은 해왕자.
네. 아, 그럼요.
해왕이 되고 싶은 해왕자 도운인데
네. 네. 또 형님이 해신이면 또 저는 그 해, 아, 뭔가 찰진 게 뭐 없나? 해왕으로 할게요. 그럼. 바다의 왕자로. 해. 네, 해왕, 해신 해왕.
해왕! 역시! <laughs>
아, 해신! 아!
해왕! 역시!
아, 해신! 아!
스스로 해왕으로 불릴 자격이 좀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예, 아무래도 해왕은 바다의 왕자잖아요.
네.
그러면 약간 좀 어릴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해신의 그 가르침을 받으면서 좀 더 성장을 해나갈 수 있다는, 예, 배울 게 참으로 많은 왕자죠. 예. 민망하네요. 예.
해신님과 더 많은 왕래를 통해서 프로그램도 같이 하고 하면서 성장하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뜰채라도 할 테니까, 예, 얼마든지 시켜만 주세요. 네.
아, 정말요?
네.
여기 보고 한마디 약속 꽝 찍는 걸로. <laughs>
오.
저 뜰채질 정말 잘합니다. 네. 필요하시면 불러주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연예인으로서의 꿈 아니면 낚시인으로서의 꿈이 있다고 한다면
네. 연예인으로서의 꿈은 지금처럼 저희 팬분들이랑 서로 약간 의지하면서 건강한 생활을 같이 해나갔으면 좋겠어요.
팬분들과 활발하게 소통하면서 성장하는 그런 느낌으로 계속 활동을 하고 싶다는 <laughs> 그런 말씀이신 것 같고, 또 낚시에 대한 열정이 있었는데 그거에 대한 꿈, 이건 좀 하고 싶다 이런 거 있을까요?
네. 그렇죠. 너무 좋습니다. 진짜. 네. 네. 낚시 일단 지금 제가 부족한 게 참으로 많지만 갯바위에서는 루어 낚시가 제가 아직도 그 바닥 찍는 감을 못 찾아가지고 지금 현재 40g짜리 메탈로 좀 던져봤긴 했는데 좀 더 많이 던져봐야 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약간 워킹 루어 낚시 이쪽으로도 좀 많이 연습을 해보고 싶어요.
그 감을 좀 익히고.
예.
열정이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럼요. 예. 술술 나오네요.
자주 오셔야겠는데요?
아, 좋죠.
<laughs> 네, 또 저번에 출연하셨을 때 낚시의 묘미가 바다 그 수많은 고기들 중에 대상어를 딱 찍어서 타겟팅해서 낚아냈을 때 그 성취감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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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아까 제가 힘들었을 때를 이제 연상시키면 일단은 등산을 하면 산을 딱 보고 그 경치를 딱 보잖아요. 그럼 이제 낚시를 하면 일단 배를 타고 나가면서 그 약간 그 지평선 너머로 보이는 노을과 뭔지 알죠? 그 바닷가의 그 분위기 딱 그것도 보면서 힐링도 하고 뭐 타이라바 하면 타이라바 하면서 아 이렇게 경치 보면서 멍도 때리고 멍 때리기가 정말 좋아요.
그죠, 잘.
네. 그래서 되게 사람이 멍을 좀 때려야 건강해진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되게 건강한 스포츠인 것 같아요.
네. 그렇다면 도운에게 낚시란 무엇일까요?
도운에게 낚시란 좀 식상하긴 한데 힐링이다.
힐링이다.
힐링이다. 정신 건강을 되게 건강하게 해주는 약이다. 네.